오늘은 수선 안 한 바지 이 세 가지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매년 실제로 길거리 다닐 때 가장 많이 입고 다니는 브랜드의 바지입니다. 마지막에는 특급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컴피 인버티드 플리츠 스웨트인데 이거 닳도록 제가 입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새로운 new 컬러로 dark gray와 카키 색상이 나왔어요. 총장 수선도 안 해도 되고 사이드에 풍성한 턱 실루엣이 인상적입니다. 어레이드에서 가장 사랑을 받고 있는 comfy 라인인데 색상도 여섯 가지나 있으니까 둘러보세요. 두 번째로는 요번에 신상 컴피 리버스 플리츠 스웻 팬츠. 역으로 턱 디테일이 들어가서 실루엣이 풍성하게 살아있고 마르신 분들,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체형이 커버가 가능합니다. 오백칠십 그램에 편직된 코튼 폴리 씨피 소재로 나와서 한겨울을 제외한 모든 계절에 입을 수 있으며 소재가 적당히 묵직해서 실루엣이 싹 신발에 잘 얹히더라고요. 또한 안쪽에 허리 스트링 디테일이 있어서 조이실 수도 있는데 저는 안 조여도 잘 맞습니다. 컬러는 총 네 가지 색상이 있는데 브라운 색상과 그레이 색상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는 테이퍼드 오피서 원턱 밴딩 치노 팬츠. 이것도 어레이드의 캐리오버 스트레이트 화이트 투턱 밴딩 치노 팬츠에서 tapered fit으로 나온 팬츠인데요. 총장 수선 필요 없이 기장감이 아주 딱입니다. 미디 기장이 짧게 나와 다리가 매우 길어 보이고 tapered fit 특성으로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부터 체형 보완을 원하시는 마르신 분들까지 커버가 모두 가능합니다. 허리는 반밴딩으로 나와서 벨트가 필요 없고 one tuck 디테일이 잡혀있어서 밑단까지 이쁘게 라인이 떨어지네요. 에어로 덤블 washing을 가져간 십육수 코튼 트윌 소재로 만드는데 소재를 만져보시면 내구성이 높다는 게 느껴집니다. 특히 카키 색상이 너무 밝지 않고 이쁘게 나왔네요. 특히 키작남들 개강추. 그리고 이번에 보너스로 보여드리는 건데 이번에 이 체크 셔츠가 색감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총장도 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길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끝!